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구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 또 매매한 종목들, 어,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어, 이번 연휴 삼 일 지났어요. 그죠? 토, 일, 월 삼 일 쉬고 이제 오늘 장 열린 건데, 연휴 기간에, 어, 이스라엘 전쟁이 터졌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어, 이 무력 충동은 뭐 예전부터, 음, 벌써 뭐 십, 몇십 년 됐습니다. 옛날부터 무력 충돌은 계속해서, 어, 벌어졌었던 나라들이기 때문에 일단, 어, 저는 전체적인 시장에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지는 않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란의 참전, 그리고 미국의 참전, 이런 식으로 이제 중동 다른 나라 국가들로 확산이 되고, 어, 참전하는 국가들이 늘어나지 않는다면 단순하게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전쟁 가지고는 큰 뭐 시장의 영향은 없을 거라고, 어, 판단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좀 더 지켜봐야겠죠. 과연, 어, 주변 국가들이 같이, 어, 참전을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뭐 다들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오늘 우리 국내 시장, 어, 이스라엘 전쟁 이슈, 특히나 거기가 중동 국가들 아닙니까? 중동. 중동 하면 뭐예요? 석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장 시작 초반부터 거의 대부분의 우리 이제 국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투자자 여러분들, 지금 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오늘 어떤 종목이 상승할 것이다 다 예측을 했습니다. 그죠? 어떤 종목? 뭐 전쟁이 터졌으니까 방산 관련주랑 또 중동 국가에서 전쟁 터진 거니까 석유, 그죠? 이거 뭐 이 정도도 모르고, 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아니 뭐 전쟁 반발 뉴스에서도 막 이스라엘 전쟁 터졌다고 메인 뉴스로 제일 먼저 나오는데, 어, 그거 뉴스 보자마자 어, 야 전쟁이니까 이제 방산 관련주랑 중동 국가들이니까 석유 관련주 매수해야겠구나. 이 정도는 뭐 다 눈치채고 빠르게 빠르게, 어, 캐치하고 진입해야죠. 그죠? 이 정도 눈치도 없다 그러면, 아, 그러면 주식 투자하시기 상당히 피곤합니다. <laughs> 요 정도 눈치는, 어, 탑재하고 주식 투자하셔야죠. 자, 그래서 어쨌든, 어, 그래서 오늘 제가 또 텔레그램에 우리 구독자분들 아침에, 제가 항상 매일 아침에 종목 추천해드리잖아요. 그래서 방산 관련주랑 석유 관련주 추천을 드렸어요. 추천을 드렸는데, 어, 석유 관련해서는 지금 보시는 요 차트, 어, 흥구석유.
흥구석유가 어, 최근 앞전에 유가 폭등으로 인해서 어, 가장 먼저 상승을 했었던 대장 역할을 했었던 종목이라 오늘도 뭐 당연히 어, 흥구석유가 대장으로 빠르게 초반부터 치고 나가겠다라는 거, 뭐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셨을 거예요. 역시나 예측한 것처럼 흥구석유 오늘 아침 시작부터 엄청나게 강하게 어, 이십팔 퍼센트, 시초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호가창 기준 시초가 이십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뭐 흥구석유 이렇게 갭을 높게 띄우면서 시작을 어, 함으로써 흥구석유는 매수 자체를 안 했습니다. 그냥 포기했어요. 패스했습니다. 하지만 흥구석유가 이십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다는 얘기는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시초 갭을 너무 높이 띄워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삽니까? 이거 겁이 나서. 어, 여기서 만약에 샀는데 주가 하락으로 파란불 들어오면 사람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감히 흥구석유는 과감히 패스를 하고, 저는 그러니까 오늘 좀 운이 좋았어요. 저는 어, 원래 이제 전 옛날에는요, 어, 중앙에너비스라고, 중앙에너비스 요 종목이 예전에는 석유 관련해서 석유, 가스 뭐 다 포함이 돼 있는 기업이라서 예전에는 요 종목이 대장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억이 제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최근에, 최근 흐름은 흥구석유가 대장, 흥구가 일 등, 흥구가 대장이고 이 등으로는 저는 중앙에너비스를 계속 제 머릿속에는 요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에 일단 석유랑 방산 관련주가 오늘 아침부터 세게 강하게 상승을 할 것 같다. 그런데 시초가가 너무 높다라고 한다면 시초가 갭을 너무 띄우면 패스를 하자. 어, 불안해서 이거 어떻게 삽니까? 패스를 하자 하면서 흥구석유를 알려드렸죠. 그런데 일 등주가 너무 높게 시작을 하면 그 밑에 이 등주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흥구석유가 바로 상한가 가버리면 이 등주가 쫓아가면서 강한 상승 나올 수 있어서 차라리 시초가 갭을 흥구석유가 많이 높게 띄운다라면 우리는 이 등주 중앙에너비스를 노리자라고 제가 이렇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오늘 결과는 일 등이 흥구고 이 등이 한국석유였어요. 한국석유. 어, 그리고 삼 등이 중앙에너비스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중앙이 이 등주도 못 됐어요. 삼 등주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등주를 노리려면 한국석유를 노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어, 결과론적으로는 오늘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다. 근데 뭐 주식 투자하면서 우리가 또 운빨도 있어야죠. 그죠? 어떻게 맨날 뭐 실력으로, 아유, 주식에서 뭐 실력도 시-, 뭐 실력도 있기는 있죠. 하지만 운도 따라야 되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흥구석유가 시초갭 너무 높게 띄우면 우리는 차라리 중앙에너비스를 노리자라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오늘 대박이 터졌습니다.
왜냐하면 중앙에너비스가요, 시초의 갭을 별로 안 띄었어요. 시초 갭을 십오 퍼센트밖에 안 띄었습니다. 십오 퍼센트밖에 안 띄어가지고 결과론적으로 우리는 중앙에너비스를 사가지고 오늘도 십 퍼센트 이상. 근데 오늘 요거는 십 퍼센트까지는 제가 노리지 말라 그랬어. 그냥 우리 한 칠, 팔 퍼센트만 먹읍시다. 왜? 시초 갭이 너무 뛰어가지고, 어, 너무 높아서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얻으면 우리 그냥 기분 좋게 매도합시다 라고 해서, 어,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고 매도를 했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한국석유가 이 등인데 제가 착각을 한 거죠. 중앙에너비스가 이 등인 줄 알고. 그래서 중앙에너비스를 추천드리고 요거를 노렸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잘 됐습니다. <laughs> 어, 오늘 운이 좋아가지고 중앙에너비스로 또 요렇게 수익을 챙겨갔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어, 어떻게 연락하는지 자료 영상 보내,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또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이벤트. 오늘 설명드린 종목도요, 제가 오늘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추출해가지고 요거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침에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종목 추천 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 구 퍼센트 이상 수익 간단하게 챙겨가셨죠. 요렇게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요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되세요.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돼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요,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오늘 설명드린 이 종목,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장 전에, 장이 시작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또는, 어, 에스엔에스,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요런 거 메시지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나도 매일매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합니다. 구독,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증가를 할수록 제가 또 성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성장 좀 도와주십사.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당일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뭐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 요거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세요. 장전 동시호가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을 한번 드리면, 우리가 이제 장은 우리 주식 매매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이십 분까지 요 이제 정규장, 요때 우리가 주로 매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요 매매 장이 정규장이 열리기 전 아홉 시 전 여덟 시, 아, 여기 오타가 났는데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약 이십 분간 장전 동시호가가 열립니다. 그리고 세 시 이십 분에 끝나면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약 십 분간 장 마감 동시호가가 또 열리고요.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장전, 장 마감 이렇게 두 번 동시호가가 생기는데 보시기 편하시라고 다시 좀 자료 화면을 바꿔왔습니다. 자, 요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이 나갈 거예요. 이때 장전 동시호가 때는 주문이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 분 동안 주문이 체결되는 게 아니라 호가를 그대로 쌓아둬요. 그대로 쌓아두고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아홉 시 땡 되는 순간 일괄 처리됩니다. 그래서 요때 장전 동시호가 때 매수 주문 들어온 그 주문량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 요 주문량은 제가 참고만 할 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알려드리는, 어, 그 종목 추출은 보통 전날 뉴스 혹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새벽 시간, 우리는 밤이지만 뭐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은 낮이고 한참 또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잠드는 새벽 시간에 나왔던 새로운 이슈들, 요것들을 제가 모두 체크를 해서 이거 파급력이 상당하겠다, 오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하는 종목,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받으셔서 매일매일 그냥 구 퍼센트 수익, 요 정도 수익만 그냥 간단하게 챙겨가시면 되세요. 뭐 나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 요거 그 이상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 재량껏 어, 수익을 얻으시면 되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모두 참여하셔서, 어, 요 종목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십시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문자만 보내면 안 되세요. 저희 채널, 채널 구독을 하신 후에 문자를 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시면 제가 매일매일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 채널 좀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주도주 조건 검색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원분 중 한 분께서 지난 일 년간 이 삼천만 원으로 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신 화면인데요. 분께서 이 십억이라는 금액을 달성하기 직전 저와 개인톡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작년 장이 많이 어려워서 우리 시청 중인 구독자님들께서도 수익을 내시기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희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 이분처럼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회원분이 남겨주신 수많은 수익 인증 문자 중에 일부만 제가 우리 이렇게 구독자님들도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일부만 발췌를 해왔는데요. 저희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 추출되는 종목이 보통 이, 삼 일 안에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매수 후 개인 재량껏 높은 수익을 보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이 회원님이 이십 대라고 하면 여러분 믿겨지시나요? 맞습니다. 투자를 하는데 나이, 성별, 직업 이런 게 무슨 상관이냐? 그렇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지금 현재 제 영상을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 나는 나이가 어려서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시간이 안 돼서 라는 핑계로 아직도 이 투자를 망설이고 계시는 분이 계시나요? 더 이상 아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이 조건 검색기를 이용하시면요, 나이, 돈, 시간 다 상관없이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에 대한 문자 접수를 받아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중한 의견을 주신 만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설문 내용과 상관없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을 전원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여러분들이 필요로 할 만한 네 가지 정도 영상들로 추려봤는데요. 일 번 내일 급등 나올 종목에 대한 급등주 추천 영상, 이 번 이평선과 수급 같은 초보자용 차트 캔들 강의, 삼 번 보조지표와 패턴 등을 활용한 기술적 주식매매 기법, 사 번 저 구 퍼센트의 노하우가 담긴 실전 매매 강의. 자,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한 번호를 문자 보내주세요. 구 퍼센트의 주식투자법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의 성장을 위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 위주로 컨텐츠 제작을 해볼까 해서 진행하는 이벤트니 추후 제작할 컨텐츠 영상과는 별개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급등주 포착 검색식 드린다고 했죠. 이 검색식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은요, 각 증권사에서 에이치티에스 기능 중 내가 원하는 조건의 종목만 쏙쏙 추출되게 세팅하는 고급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무료 나눔해드리는 검색기 성능 검증을 위해 제가 실제 개인 계좌 인증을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요. 여기 당일 매수 기준입니다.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삼백육십만 원 정도라는 이렇게 큰 수익을 냈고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드린다는 거니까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 진행하시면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겠습니다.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 제가 문자 주신 번호로, 어, 저한테 문자 주신 번호로 제가 피디에프 파일을 전송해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습니다. 단타 위주 검색도 있고 스윙 검색기도 있고, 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매매하실 수 있는 검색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 내가 주식할 실력이 안 된다 하더라도요, 이 검색기 모두 받아 가시고요. 여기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영상 해당 번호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주도주 포착할 수 있는 급등주 매매 검색식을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어, 보고 싶은 영상 하단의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